슬기로운 아침 시간 세 번째 창세기 삼 장입니다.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하신 분이라면은 원죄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원죄가 혹시 무엇인지 아세요? 원죄는요, 쉽게 말해서 원래 죄가 있다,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있다, 나는 죄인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창세기 삼 장은 이 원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그런 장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원죄 이전에 원복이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원죄는요, 원복을 잃어버려서 발생한 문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곧바로 너는 죄인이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인간을 향하여서 복을 주시며 복을 누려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창세기 일 장에서는 하나님을 닮은 복을 주세요. 형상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런 복을 주세요. 창세기 이 장에서는 동산에 있는 것들을 마음대로 누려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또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처음부터 죄인임을 말하지 않으시고 원래 복된 인간이다, 복된 존재임을 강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이렇게 넘어가셨어요. 근데 인간은 처음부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인간은 처음부터 복받은 영혼이었고 복을 누리는 삶이었지만 복을 끝까지 지키지 못해서 죄인이 되었다고 이해하시면 좀 쉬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은 복을, 어, 죄를, 복을 지키지 못했던 그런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그 창세기 삼 장에 드러난 복을 지키지 못하는, 못했던 그 이유가 우리가 지금 일상에서 은혜를 잃어버리는 이유와 거의 흡사한 것이기 때문에 오늘 창세기 삼 장 말씀을 통하여서 끝까지 복을 지키지 못했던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통하여, 어, 통해서 그 이유를 살펴보고, 또한 우리가 반대로 삶에서 이유를, 은혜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에덴 동산에서 복을 잃어버렸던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부정적인 질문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뱀과 인간들의 대화가 이렇게 등장하는데요. 일 절 말씀에 뱀이 하와에게 이렇게 말을 함, 어, 묻습니다. 일 절 말씀이요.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이 정말 너희에게 동산에게, 동, 동산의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고 했니라고 뱀이 물어요. 뱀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허락하셨던 그런 원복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다 알고 있었지만 부정적인 질문을 통하여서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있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와, 아담과 하와에게 허락하셨던 것은 구십구 퍼센트의 자유였고, 어, 그 구십구 퍼센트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큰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뱀은 그 누릴 수 있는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누리지 못하는 일 퍼센트를 언급하여서 금지하는 한 가지를 강조함으로 인간의 마음에 부정적인 씨앗을 심어놓는 그런, 그런 일을 오늘 창세기 삼 장에서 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일 절에서 보면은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이라는 것을 붙임을 통하여서 그 금지한 하나가 전체인 것처럼 이렇게 막 둔갑시키는 아주 말솜씨를 보이고 있어요. 사단은 항상 우리 마음속에 가라지를 심어 놓아서 작은 하나가 전체인 양 오해하게 하고 눈을 가려버리는 그런 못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서 잘된 것이 뭐가 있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라는 마음을 갖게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허락하여서 누린 것도 많고 누리고 있는 것도 참 많은데요. 그 많은 은혜와 복들을 다 잃어버리게, 잊어버리게 하는 것이 사단의 말솜씨고 그의 유혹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정적인 질문을 하는 사단 마귀를 향하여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또한 나에게 주신 것들을 하나하나 곱씹어보는 것이, 곱씹어서 생각하는 것이 그 중에 하나의 방법입니다. 교회에 대해서, 뭐 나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나라와 민족에 대해서, 자녀에 대해서 계속 곱씹어보는 것이 참 좋은 방법이에요. 못하는 것, 안 되는 것, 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부족한 것, 그것들을 계속 끄집어내는 것이 아니라 고마운 것, 잘하는 것, 감사한 것, 그것을 찾고 고백하여서 자꾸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은혜를 떠올리는 게 우리에게 허락하신 에덴을 지키는 일, 방법인 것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요, 삶에서 허락된 자유가 굉장히 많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무한한 축복 가운데 여러분의 에덴을 잘 지켜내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에덴 동산에서 복을 잃어버렸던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말씀의 변질 때문입니다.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삼 절 말씀은 뱀이요 일 절에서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는 그런 질문에 대한 하와의 답변이에요. 근데 그 문제는 뭐냐면 하와가 뱀에게 질문에 대해서 정확한 답변을 하지 못하고 헷갈리기 시작한다는 것이 이 문제의 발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하와에게 만지지도 말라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어요. 근데 하와는 그렇게 답을 하고 있고, 또한 하나님은 하와에게 정녕 죽는다라고 확실히 말씀하셨지만 죽을까 하노라라고 잘 모르겠다, 죽을지 안 죽을지 모르겠어라고 애매모호한 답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임의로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 어, 마귀가 유혹하고 있다는 증거인데요. 어, 잘 보시면 창세기 삼 장에서 뱀에게 사단 마귀가 말씀을 혼란스럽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잘 파악할 수 있어요. 그 와중에 말씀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그런, 어, 하와에게 자꾸 뱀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는 것이고요. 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왜 이런 일이 발생해요? 왜 뱀이 결코 죽지 않는다는 말을 할까요? 딱 하나예요. 아, 저 여자가 헷갈리는구나. 저 사람이 말씀을 지금 오락가락 헷갈리고 있구나라고 빈 틈을 본 것입니다. 말씀을 대충 알고 있다 보니 믿음 생활과 신앙생활에 틈이 생기니 흔들리기 시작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 뱀은 헷갈려하는 그런 하와의 그런 틈을 노려서 공격하고 결코 죽지 않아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작은 틈은요, 그 작은 틈을 통해서 그 공격에 들어오는 순간 넘어지기 쉬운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작은 틈 만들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알았으면 믿음을 통하여서 굳건히 반석에 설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는 방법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에덴에서 복을 잃어버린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교만한 마음 때문입니다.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과 같이 되겠, 어, 된다라는 그런 이 말이 말씀을 헷갈려하는 하와의 그 마음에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너는 죽지 않아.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그 방점은요, 하와가 갖고 있던 욕심, 하나님은 다 누리고 있는데 나는 못, 난 못 누리는 그 일 퍼센트에 대한 욕심을 더 크게 확대시키게 되었고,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함으로 커지게, 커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에덴에서 금지하신 것은 딱 하나였어요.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요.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저 구석에 몰래 숨겨서 안 보이게 하면 좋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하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동산 중앙에 놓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잘 보이는 곳에 두어 사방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 놓으신 건데요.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게 하신 것이죠. 지나가다가 아 맞다, 저거는 하나님이 만지지, 아 저건 먹지 말라 했지 라고 한 그 말씀을 정확히 떠올리며 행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동산 중앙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떠올리라고 말씀, 어, 허락하신 거예요. 이것은요, 어, 선악과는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넘지 말아야 할 선이 분명히 있음을 명시하고 계신 것이에요. 꽁꽁 싸매어서 수수께끼 같이 숨겨놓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교만함으로 선악과를 제거해버리면요, 인간과 하나님과의 모, 그 경계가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무너지다 보니 그 구분이 없는 경계 안에서 내가 인간, 인간들은 하나님이 없는 상황에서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주인이 되어버리는 그런 일이, 그로 인하여서 죄가 발생하고 있음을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에서요, 선과, 아, 선악과가 있는 것은 못 누리는 일 퍼센트에 대한 그런 저주가 아니라 큰 복임을 꼭 아셔야 합니다. 나와 하나님과 정확한 경계, 그 경계를 위하여서 하나님 허락하신 그 증표, 넘지 말아야 할 선, 그 분명한 것이 바로 선악과였고, 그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복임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교만의 죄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의 틈이 생길 때, 말씀에 온전히 서지 못할 때 발생하는 문제가 바로 교만입니다. 오늘은요, 창세기 삼 장을 통하여서 죄가 들어왔던 그런 방, 길에 대해서 어떠한 모습으로 죄가 들어왔는지를 좀 보았습니다. 첫 번째, 부정적인 질문을 통하여서 마음의 틈, 가라지를 심어 놓았고요. 또한 어, 말씀에 굳게 서지 못할 때에, 또한 교만할 때에 죄가 들어와서 인생을 흔들어 놓고 또한, 어, 삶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을 창세기 삼 장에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원복을 누리지 못하고 원죄에 빠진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복을 잃어버렸던 인간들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담의, 어, 아, 아담과 하와 반대로 하는, 하면은요, 은혜를 지킬 수 있다는 말을 제가 이렇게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어요. 어떻게요? 어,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요, 주신 은혜에 대해서 곱씹고 떠올리며 감사하는 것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또한 말씀을 신뢰하며 그 말씀을 굳건히 믿고 말씀 위에 서 있는 것이 방법이며, 세 번째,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하루 잃어버리지 않고 은혜를 누려서 주 앞에 영광, 주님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는 귀한 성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여, 여, 여러분 되기를 바람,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것 떠올리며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이 시작되게 허락하시고 주님을 인정하며 주 앞에 찬양 드릴 수 있는 찬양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십소서. 또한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주님의 허락하신 약속을 신뢰하게 나오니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정말로 주 앞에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인간들과 함께 이웃들과 함께 행복해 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성도가 되게 인도하소서. 오늘 하루 맡깁니다. 주님 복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